네, 익산에 여기 동이리 장례식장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 네, 아구찜, 복탕, 삼계탕 아주 기똥차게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네, 명성 아구찜. 네, 들어가서 함께 보겠습니다. 네, 여기 한방 삼계탕이 와, 가격이 아주 네, 착한 가격으로 네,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익산 동이리 장례식장 정문 앞에 위치한 명성아구찜, 예전 명성 뷔페 자리이고요. 사장님이 삼십 년 전에 최초로 익산에서 출장 뷔페를 시작으로 지금은 한방 흑 삼계탕도 최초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다양한 이력을 가지신 음식 맛을 보기 위해 저희는 세 명이서 삼계탕과 아구찜 소자를 먹었는데요. 여름철 보양식인 삼계탕의 육질도 정말 좋았고요. 무엇보다 깊은 국물의 맛이 진하게 느껴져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구찜은 해산물이 풍부하게 들어가고 쫀득하고 두툼한 아구에 진득한 양념 맛이 일품인 곳입니다. 익산의 명문 최초의 뷔페 이십 년 전통의 출장 뷔페 팔십 명부터 천 명까지 가능하고 전라도 지역 어느 곳이든 가능합니다. 국제 로타리클럽 회원이신 사장님, 어려운 이웃의 식사나 목욕, 봉사활동도 하시는데요. 친절하고 맛있는 가게로 소문난 명성 아구찜에서 맛있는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